루트골레인에서 선술집을 운영하는 여사장인 아트마.
한 잔이면 다 이겨낼 수 있죠.
그녀는 왜 이렇게 처량하게 울고 있는 걸까요? 그녀는 루트골레인에서 남편과 아들과 함께 생활하던 평범한 여성이었습니다. 온화하고 배려심 깊은 성품 덕분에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모두 칭찬했는데요.
아트마는 좋은 여자인 것 같소.
아트마는 착하고 정다운 여자.
아트마, 정말 멋진 여자라네.
하지만 라다먼트의 습격으로 그녀의 삶은 송두리째 흔들리게 됩니다. 아들과 남편이 살해당해 과부가 되어버린 그녀는 온화하고 배려심 깊은 모습은 냉소적으로 변해버렸고 매일 남편과 아들을 생각하며 슬퍼하고 오직 복수만이 그녀의 삶을 지탱해주는 힘이 되어버린 지경에 이릅니다.
놈이 제 남편과 아들을 죽였죠. 입 밖에 내는 것조차 버겁네요.
라다먼트를 처치하고 돌아가면 감사의 표현을 합니다.
복수는 달콤하면서도 씁쓸하다고들 하지만 전 아주 마음에 드는군요.
루트골레인의 사막 용병단의 대장인 그레이즈. 그는 과부가 된 아트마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아트마는 좋은 여자인 것 같소. 가족을 잃은 슬픔으로 외로워하고 있을 테지.
사막의 도시 루트골레인 주변에 악마와 괴물들이 들이닥쳐 도시가 위험에 처하자 영주인 제르인이 그레이즈의 용병들을 고용했는데요. 루트골레인에도 영주인 제르인이 직접 부리는 병사가 있었지만 이 병사들은 궁전 내부의 비밀스러운 문제로 궁전 지하 봉쇄에 힘을 쓰고 있는 탓에 그레이즈의 용병들이 실질적인 루트골레인의 내부의 치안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문제가 발생한 후 마을 경비병들은 모두 궁전으로 재배치되었어. 이유는 아무도 모르오. 최근 매음굴의 모든 여자들이 궁전 지하실로 숨었어. 아마 경비병들에게 이 여자들을 필사적으로 보호하라는 임무가 주어진 모양이오.
그레이즈의 사막 용병들은 실력이 뛰어나 디아블로 유저의 대부분이 고용하고 있을 만큼 인기가 좋습니다. 그중 한국에서 돈을 벌기 위해 사막 용병단에 입단한 준영이라는 이름을 가진 젊은 친구도 있습니다. 그레이즈는 라다먼트의 습격으로 남편과 아들을 잃고 과부가 된 아트마에게 마음을 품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의 짝사랑이 이루어질지 궁금하네요.
가족을 잃은 슬픔으로 외로워하고 있을 테지. 오늘 밤 비번일 때 그녀에게 가서 좀 위로를 해줘야겠어. <laughs>